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바쁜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과 시간 아껴드리는데 최선을 다하는 대출총리입니다. 오늘의 헤드라인 제 블로그 함께 볼게요. 주담대 다시 3%대 기사 들어가 볼게요. 주담대 최저금리 다시 3%대로 갈아탈 기회 노리는 영끌족. K뱅크와 카카오뱅크 등 인터넷 전문은행들이 주택담보대출 최저금리를 3%대로 낮췄다. 시장금리가 하락한 영향이다. 이에 주요 시중은행들도 주담대금리도 비슷한 수준으로 떨어질지 관심이 쏠린다. 금융권에 따르면 카카오뱅크 전날 혼합형 주택담보대출 금리는 연 3.962에서 4.96, 3으로 집계됐다. 이는 은행채 5년물을 준거로 한 3.88의 기준금리에 0.075포인트의 가산금리가 더해진 금리이다. 앞서 K뱅크는 전날부터 은행권 가운데 가장 먼저 3%대 주담대를 제공했다. 전날 기준 K뱅크 혼합형 주담대 금리는 3.97에서 4.96으로 나타났다. 3.95의 기준금리에 0.02, 1.01포인트의 가산금리가 더해졌다. 시중금리 혼합형 주담대 최저금리도 3%대 진입을 눈앞에 두고 있다. 전날 KB, 신한, 하나, 우리, 농협 등 5대 은행의 혼합형 주담대 금리는 4.08을 기록했다. 혼합형 주담대 금리를 은행별로 보면 국민 4.08, 하나은행 4.14, 농협 4.2, 신한 4.73, 우리은행 5.57, 우리은행 되게 높네요. 등으로 집계됐다. 지난해 12월 7일 5대 은행의 혼합형 주담대 금리가 4.85에서 6.85를 기록했던 것과 비교하면 약 2개월 만에 하단은 0.78포인트, 상단은 0.28포인트 떨어진 것이다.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가 지난달 13일 새해 첫 통화정책 방향 결정회의에서 기준금리를 3.5로 0.25포인트 올렸지만 시중은행의 혼합형 주담대 금리가 내려간 것은 혼합형 주담대 준거금리로 활용되는 은행채 5년물 금리가 크게 떨어져서이다. 금융투자협회에 따르면 은행채 5년물 금리는 지난 3일 3.889%까지 떨어졌다. 지난해 12월 1일 4.789와 비교하면 0.9포인트 하락했다. 한은 금통위가 3.5를 끝으로 올해 추가금리 인상을 단행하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이 확산되면서 시장금리가 안정화된 영향이다. 다만 변동형 주담대 금리는 비슷한 수준을 이어가고 있다. 지난해 12월 7일 기준 4.85에서 6.85였던 5대 은행의 변동형 주담대 금리는 전날 기준 4.90, 6.89%로 집계됐다. 신규 코픽스를 기준으로 한 변동형 주담대 금리를 은행별로 보면 신한은행 4.95, 하나은행 5.295, 농협 5.22, 국민은행 5.43, 우리은행 5.89 등으로 집계됐다. 변동형 주담대 금리는 코픽스 준거금리로 삼는 만큼 오늘 15일 공시되는 1월 코픽스가 예적금 금리 하락을 반영해 떨어지면 변동형 주담대 금리도 소폭 떨어질 전망이다. 시중 관계자는 금융채 금리가 하락하면서 이를 반영해 주담대 금리도 떨어지는 추세라며 코픽스도 하락하면 변동형 주담대 금리도 점차 하락세를 보일 전망이라고 설명했다. 박슬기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혼합형 주담대의 준거금리는 은행채 5년물 금리, 변동형 주담대 준거금리는 코픽스이므로 이 두 금리가 많이 내려가주면 내려가줄수록 부담이 많이 주는 것이죠. 새해 들어서 여러가지 금리 인하 소식에 우리 힘들었던 금융 소비자들의 숨통이 조금씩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주담대 3% 진입이라는 기사를 같이 공유드렸습니다. 간단히 헤드라인 마칠게요. 선선한 아침입니다. 새벽에는 안개가 좀 뽀얗게 껴있더라고요. 미세먼지가 안 좋은데 오후에는 조금 풀린다고 하네요. 또 어제만큼 또 오후 날씨도 많이 또 화창하다고 하니 활동하시는지 참고하시길 바라겠고, 또 많이 또 건조하답니다. 항상 우리 자나깨나 불조심, 화재 예방에 신경 썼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즐거운 하루 또 멋지게 활기차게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위원님도 화이팅 할게요. 화이팅!